지금보다 더 깊은 젊은 나는 눈을 감은 채 돌아누웠지 숨을 죽이며 있었지. 시절 같은 하루와 내 모든 걸 빼앗아가고 한숨 속에 살다가 사라지는 나를 보았지. 나는 내가 누군지 기억조차 할 수가 없어. 나를 데려갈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를 내려줘. 난 내가 사는 곳에 가지. 돌아오는 길은 너무 멀지만 더 이상 나를 버리고 살 순 없어. 너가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늦지는 않았어. 가보자 지중해로. 늦었으면 어때? 내 손을 잡아봐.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 한숨 속에서 사라지는 나를 보았지. 나도 내가 누군지 기억조차 할 수가 없어. 나도 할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를 내려줘. 나는 내가 사는 곳에까지. 돌아오는 길은 너무 멀지만 더 이상 나를 버리고 살 순 없어. 나같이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늦지는 않았어. 가보자 지중해로. 늦었으면 어때? 내 손을 잡아봐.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 떠나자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늦지는 않았어. 가보자 지중해로. 늦었으면 어때? 내 손을 잡아봐. 후회 없이 우리 다시 사는 거야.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제 드럼입니다. 네, 오늘은 2025년 8월 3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시각은 16시 22분, 오후 4시 22분이고요. 방금 들으신 노래는 박상민님의 지중해라는 아주 명곡 같은 레전드곡 같은 락 발라드 노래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뭐 할까요? 소통하는 방송도 하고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배경사진으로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장재인님의 사진으로 해놨습니다. 슈스케에서 1등 하신 분이 아무튼 슈스케에 나오신 분인데, 아무튼 제가 정말로 찐으로 좋아하고 사랑해서 해놨습니다. 네, 달려들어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 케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케이크 먹는 라이브 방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거든요.
오늘부터 또 호우주의보를 하더라고요. 지금 끝쳤는지 모르겠는데. 네. 오늘 또 저녁에 라이브 방송 키니까 그때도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달려들어님 반갑습니다. 예, 달려들어님 반가워요. 달려들어님은 먹는 거 좋아하세요? 지금 케이크를 꺼내고 있습니다. 예, 꺼냈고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또 먹방하는 걸 라방 찍고 싶어요. 근데 그건 상황에 봐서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못 찍으면 이 방 영상으로 촬영하든 아니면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아무튼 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케이크를 먹고요. 먹으면서 들을까요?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채팅을 남겨주세요. 오늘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떠나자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늦지는 않았어. 떠나자 지중. 이 노래 엄청 유명해요. 아, 알겠습니다. 먹으면서 들을게요. 아, 오랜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먹방 영상 찍네요, 진짜. 예. 처음인데요, 그냥. 처음으로 이렇게 라이브 하면서 먹방 하는데, 이게 자주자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유성님의 홀로아리랑 틀었습니다. 이 노래도 굉장히 유명하죠. 예. 자, 이제 먹겠습니다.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자, 먹겠습니다. 처음에서 잘 될지 모르겠네요. 아, 일단 배경을 없애야 되겠구나. 이거 보여줘야 되니까.
자, 배경 일단 없앨게요, 지금. 자, 배경 없앴어요. 자, 앞에 케이크가 있습니다, 지금. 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다시 배경을 해놓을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먹겠습니다. 초코 케이크거든요. 먹겠습니다. 맛있다. 일단은 먹는 게 잘 나온가 확인해볼게요. 요새 먹방에 꽂혀가지고 이게 너무 좋아요, 먹방이. 존경스러워요. 너무 오버한 건가, 아무튼. 잘 들리죠? 음질이 안 좋나? 잘 들리죠? 음질이 안 좋나? 잘 들리죠? 네, 잘 들리는 걸로. 잘 들리죠? 네, 잘 들리는 걸로. 아, 나 씨발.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개새끼. <laughs> 저 치즈 먹어볼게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달콤하고 쫄깃쫄깃합니다. 네. 아, 빵이니까 쫄깃쫄깃하지 않구나. 맛있어요. 네.
옆에 블루베리도 있습니다. 블루베리 요구르트. 곧 있으면 저녁 먹는데, 저녁도 들어가겠죠. 아, 알겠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요. 컸는데 한 조각이거든요. 와인 들려드렸습니다. 와인 술이잖아요. 맛있는 술. 근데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닌 것 같아요. 잘 들리죠? 다 먹었어요. 그래서. 덤으로 과자까지 먹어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한번 먹방 유튜브도 한번 해보려고요. 잘 들려요? 잘 들렸나요? 쩝쩝 소리랑 먹는 소리. 한번 팍! 갈수록 더 깊어지는 걸 이제 나 이토록 우리 조금만 노력해. 다시 와서 난 대길 오지마.
막 까먹었어요. 방송 잠깐 끄고 이거 끌게요, 이제. 지금 2부니까, 아니, 첫 번째니까. 네, 알겠습니다. 지금 가다가 없어가지고 다음번 하겠습니다. 다 먹었으니까 또 저녁 먹으러. 하얀 와인 한 잔에 우리는 처음이란 걸까? 그래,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싫은 일도 참아내는 걸 있지. 이게 맞는 말이에요, 달려드럼님. 응? 응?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예? 뭐든지 하지 않습니까? 남자들은. 그게 남자의 본분 역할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혼자는 아직은 무리예요. 일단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일단 노래 좀 듣고 계세요. 제가 노래 켜둘게요.
앞으로는 그를 위해서 사는 거야. 위해서 싫은 일도 참아내고 잊지 못하면서 잊은 듯 살아주는 것. 잘가 지금 네가 등을 돌릴 때 걸음 멈춘 까닭은 마지막이 될 목매이는 이 한마디. 널 사랑해. 내게 간절한 네 사랑은 그만큼 뿐인걸.
네, 여러분들 제가 입 좀 닦고 왔어요. 네, 손 좀 닦고. 아무튼 네, 오늘 케이크랑 과자, 음료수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우, 이제 또 다음번에 이렇게 한번 가끔씩 먹방 전문적으로 나중에 많이 먹고 싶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그 와인에서 나오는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싫은 일도 참아 이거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제가 학교 여자쌤들도 좋아했지만 이해 느끼지만요. 이건 예를 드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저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영어 과목을 좋아해. 근데 그 선생님 좋아하니까 <clears throat> 영어 공부를 잘해야 돼. 이게 맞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싫은 일도 참고 해야 돼. 이게 맞는 말이라고요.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연인 관계예요. 나중에. 근데 어떤 여자애가 이거 돈 벌기 싫어. 그래서 돈을 벌어야 돼. 근데 그걸 해야 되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위해서 아무튼 이런 가사예요. 그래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싫은 일도 참아내는 건 잊지 못하면서 이제 네 살아주는 건 가사를 몰라요. <clears throat> 한번 파놓았던 아픈 사랑은 갈수록 더 깊어지는 것 이제 나 이토록 우리 조금만 노력해. 다시 와서는 듣기는 오지마. 작은 희망도 버려. 미칠 것 같아. 마지막이란 말보다 왜 넌 더 슬픈지. <clears throat> 아무튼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1부니까 네, 이따가 라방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봐요. 바이바이. 공개로 해놓을게요. 그러면 안녕.